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동호동, 대구 동구 동호동의 반야월역 근처에 있는 투룸인데요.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현관에 신발장과 부엌, 조리 공간이 있는 구조이고요. 안에 방과는 이렇게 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직선 구조인 집인데 첫 번째로 나, 나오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구조되어 있고요. 이렇게 간접 조명 같은 것도 있고 view는 이렇습니다. 앞에 막고 있는 것도 없고 채광과 통기가 잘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더 안쪽 방에 들어가 보면 이쪽도 이제 이렇게 이중창으로 같은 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베란다, 그리고 여기에는 빌트인 옷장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 또한 이렇게 뻥 뚫려서 채, 채광과 view가 좋고요. 세탁 공간입니다. 삼백에 사십오로 여기 투룸 스펙에 비하면은 저렴하고, 그리고 여기 벽지나 이런 바닥 상태가 굉장히 깔끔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